사도행전 12장 19절에서부터 25절까지입니다. 베드로가 풀려나가지고 제일 먼저 간 곳이 어디냐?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곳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때 당시 예루살렘 교회 감독이 누군가 하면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에게 찾아가지 않고 자기를 위해 기도해주는 그곳에 찾아가서 모든 일을 보고를 하고 그곳을 떠나게 됩니다. 베드로가 놓여가지고 그 현관 문을 두드리니까 로데라고 하는 여자아이가 나왔어요. 그게 누구냐 그러니까 나 베드로라고. 그 여자아이가 문을 안 열어주고 곧바로 기도하고 있는 그곳으로 가서 이 소식을 알립니다. 베드로가 왔다고, 베드로가 살아 돌아왔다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잖아요. 은혜 충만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랬으면 베드로를 기쁨으로 영접을 해야 되는데 그 여자아이더러 네가 미쳤구나, 정말이라고 아무리 해도 그들이 그걸 믿지 않습니다. 지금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에요. 나오게 해달라고 그들이 간절히 기도했다면, 베드로의 안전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그들은 베드로가 이렇게 살아서 돌아왔다는 소식에, 그런데 아무도 그걸 믿지 않아요. 네가 잘못 봤다는 거예요. 네가 베드로 헛개비를 봤든지 아니면 베드로를 지키는 수호천사를 봤든지 그렇지 베드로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보면 그들이 베드로를 위해서 무엇을 기도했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베드로의 안전을 위해서도 기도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기도의 주제가 그게 아니고 지금 야고보가 헤로데에 의해서 순교를 당했습니다. 베드로를 또 죽이려고 무교절만 끝나면 베드로는 죽게 돼 있어요. 그러면 베드로를 살려달라고 기도한 것보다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믿음을 지키고 이런 모든 고난이 교회의 유익이 되어지고 더 나아가서 그의 죽음조차도 영광이 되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살아났다는 말을 이 사람들이 지금 듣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아이가 이 얘기를 하니까 네가 미쳤냐? 이렇게 했어요. 이 말은 하나님을 안 믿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너무 놀라가지고 지금 그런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는 중에 바깥에서 계속 문을 두드리니까 그 방 안에서 기도하던 사람들이 그 소리를 다 듣게 돼요. 같이 나가봤어요. 베드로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16절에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랐어요. 이게 꿈이냐 생시냐, 이게 사실이냐. 소란스럽게 떠들고 환호성을 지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17절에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히 하게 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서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자세하게 지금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를 들어보면 주제가 누구예요? 베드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보낸 사자가 나를 이끌어내서 이렇게 내가 살아나게 됐다. 이 일의 증인이 바로 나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증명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만 이 베드로가 간단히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탁을 해요. 이것을 야고보에게 전해라. 17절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전하라. 그는 다른 곳으로 가게 됩니다. 이 베드로가 어디로 갔는지는 알 수는 없어요. 일단은 예루살렘을 떠난 것 같습니다. 그가 떠나서 도망 다녔겠느냐? 그건 아닙니다. 이미 복음이 증거된 곳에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찾아보고 또 그들을 돌봐주는 일을 계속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이 일이 이제 끝이 나게 돼요. 그런데 이 헤롯은 이제 유월절과 무교절, 명절 때문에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와 있거든요. 그 다음에 다수의 로마 군인들도 예루살렘 지금 와 있어요. 무교절이 지나면 베드로를 죽이고 가이사랴로 돌아가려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수도가 어디냐면 예루살렘이고 실제적인 행정 수도가 어딘가 하면 가이사랴예요. 가이사랴에 총독이 있고, 그리고 헤롯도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이사랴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를 잡아서 죽이려고 했는데 어디로 없어지고 이제 무교절은 다 지나가고, 그래서 헤롯은 베드로를 놓친 것을 아쉬워하면서 가이사랴로 돌아갑니다. 죄수를 놓치면 그 죄수의 죄값을 그 지키는 군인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헤롯이 그 경비병들을 다 죽였거든요. 이걸 뭘 뜻해요? 베드로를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근데 못 죽였으니까 너희가 책임을 져라. 그리고 그 경비병들을 다 죽이고 책임을 묻습니다. 그렇게 이제 가이사랴로 돌아왔는데 그 다음에 또 한 장면이 시작이 돼요. 20절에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이렇게 말합니다. 두로와 시돈이 어딘가 하면 지중해를 끼고 올라가면은 그 우위가 두로와 시돈이에요. 거기는 곡식이 많이 나는 곳이 아니고 주로 곡식을 어디서 사다 먹는가 하면은 이스라엘에서 사다 먹습니다. 뭔 일인지는 몰라도 헤롯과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지금 관계가 굉장히 지금 나빠졌어요. 역사가 요세푸스의 말을 빌려보면 이때 헤롯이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파티를 열었다고 해요. 로마 황제를 위해서. 왜냐하면 이 헤롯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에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도 늘 인정을 받아야 되고 헤롯을 임명한 사람들은 로마입니다. 로마 사람들에게도 또 아부를 해야 되고 헤롯이 축하연을 벌리고 또 로마 사람들도 초청하고 유대 사람들도 초청하고 그러면서 파티를 여는 거예요. 헤롯이 입었던 옷은 은으로 장식된 아주 휘황찬란한 옷을 입었는데 그게 햇빛에 반사가 되니까 그냥 눈이 부실 정도입니다. 22절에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아마 헤롯이 일장 연설을 한 것 같아요. 그때에 백성들이 얘기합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다. 그리고 그때 거기에 누가 참석을 했는가 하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거기에 또 참석을 했어요. 20절에 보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가이사랴로 내려와서 우리에게 곡식을 팔라, 무역을 좀 다시 하자. 헤롯 왕의 신하인 블라스도를 설득하기 위해서 사절단이 내려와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 파티에 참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또 얼마나 박수를 쳤겠어요. 얼마나 아부를 했겠어요. 그런데 헤롯은 그것을 당연한 듯이 즐겼습니다. 사람들은요, 이 아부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게 인간의 연약함이에요. 자기의 필요를 위해서 아부하고 적당히 필요를 들어주고 아부를 받고 그런 맛으로 사는지도 몰라요. 그런 사람들은. 이 헤롯 왕은 로마 황제를 위한 잔치라고 하지만 자기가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거드름을 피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벌이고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뭘 한다고 하고 있는데 그 자리에 하나님은 안 계시고 내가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문제인 거예요. 그 아부를 다 받았어요. 그러다가 결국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함으로 주의 사자가 치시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23절에 신이라고 불리우던 사나이가 벌레에 먹혀 죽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 자기 자리를 떠난 인간, 벌레만도 못합니다. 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누군가에게 칭찬을 들으면 그래 겸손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걸 하지를 못해요. 하는 행동은 그때부터는 그야말로 보기가 흉한 행동을 합니다. 우리가 이걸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벌레 하나도 감당할 수 없는 게 인간의 한계고 연약함 아닙니까? 역사가 요세푸스는 이 헤롯에 대하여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헤롯이 그들의 말을 꾸짖지 아니하고 거부하지 아니했다. 배에서 심한 통증이 일어나서 파티 중에 왕궁으로 옮겨졌는데 5일 만에 숨을 거두었다. 마카비서라는 책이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배에 벌레가 생겨서 악취가 나가지고 군인들이 코를 막았고, 그리고 헤롯은 너희가 나를 신이라 부른 것으로 인하여 내가 죽게 되었다. 그렇게 후회를 하고 죽었다고 합니다. 헤롯에게 가장 필요한 말이 뭡니까? 나는 신이 아니요, 나는 사람이요. 그리고 얼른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되는 겁니다. 황제를 빙자해가지고 영광은 자기가 받았어요. 하나님을 빙자해서 영광을 자기가 받는 일과 얼마나 흡사합니까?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은 지나친 아부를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에 저 사람이 내 듣기 좋은 말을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자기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은 그때부터는 벌레 먹는 인생이 생겨요. 벌레가 생겨요. 몸속에서. 머릿속에서 벌레가 생겨요. 하나님의 징계가 임해요. 소요리 문답 일문일답에 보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답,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요, 그 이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그 다음에 나의 즐거움은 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 보면 누가복음 6장 26절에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가 그 말씀하시는 그분을 드러내지 않고 자기가 칭찬을 받으면 화가 있다는 말입니다. 칭찬을 받기 위해서 좋은 말만 골라서 해요. 상대방이 원하는 말.
예레미야 시대의 예레미야 선지자 외에는 모든 선지자가 다 그렇게 아부를 했어요. 왕에게 아부하고 백성에게 아부하고 지금 내일 모레 망하게 생겼는데 그런 말을 계속 하고 다녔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과 부딪히는 걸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이 얘기를 하면 분명히 저 사람 싫어할 거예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걸 두려워하지 말라. 인기에 매달리지 말라. 1g짜리 칭찬 때문에 1톤짜리 면류관을 잃어버리지 말라. 우리는 누군가가 내게 싫은 소리를 하고 이러면 그 사람을 미워하고 대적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겸손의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게 헤롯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예루살렘 교회는 경제적으로 지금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고 야고보도 죽고 상황 가운데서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점 힘이 강해집니다. 풍성해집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기 시작합니다. 교회가 어렵고 지도자가 지금 순교를 당하는 이런 처지에서 영적으로 볼 때는 위기가 아니었고 강력한 힘을 가지고 교회가 그 생명력을 잃어버리지 않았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 있게 증거되었기 때문이다. 영혼을 살리는 길은 다른 길이 없습니다. 좋은 프로그램, 가슴에다 배지 달고 별별 프로그램을 다 해도 영혼을 살리는 일을 못합니다. 그 사람 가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불이 붙어서 그 말씀이 그 안에서 커져서 그 말씀이 그 입을 통해 증거되기 시작할 때 진정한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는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모든 일을 다 보고 안디옥으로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영광을 돌리고 끝까지 겸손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받을 면류관이 커지고 상급이 커지고 하나님의 칭찬이 커진다는 것, 이걸 우리는 한시도 잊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말씀을 늘 변함없이 증거하고 살아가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는 예루살렘 교회가 베드로가 살아 돌아왔을 때 보여줬던 그 반응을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헤롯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다가 벌레 먹어서 썩은 과일처럼 썩어서 죽는 그런 모습도 보았습니다. 교회가 심히 어려운 가운데도 말씀은 더 흥왕되어지고 교회는 더 부흥되어지는 역사도 보았습니다. 반드시 말씀이 이기고 교회가 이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만이 드러나는 그런 교회로서 거기에 쓰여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